네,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버 카페에서 시장 진단, 추천주, 주식 관련 강의 등등 주식 관련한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는 슈퍼몽키라고 합니다. 어, 네이버 카페명에 슈퍼몽키라고 검색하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음, 이 영상은 하루의 특징주를 정리함으로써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관심주를 뽑는 효과를 노립니다. 또한 전반적인 시장의 주요 섹터를 정리해 봄으로써 시장 마감을 하고 시장 흐름을 보는 눈을 키워줄 겁니다. 그리고 하나하나 주식들 정리를 하는 게 쌓이면 한국 증시 이천 개의 주식을 한 번에 다 알진 못해도 나중에는 거의 대부분의 종목을 다루는, 그리고 본인이 잘 알게 되는 그런 수준이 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진정한 실력과 진정한 주식 투자를 추구하고자 하고, 음, 영상이 그 과정에서 전달력이 더 좋기에 만들어서 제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십이월 십일일 네, 화요일 시장 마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체적인 상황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어, 밤중에 미국 증시는 그 저점을 조금 깨주는 모습을 보였다가 어, 반등, 낙폭을 만회하면서 반등해주면서 마무리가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완벽히 급격한 이탈을 보이지는 않았다는 측면에서 그래도 이 정도 나와준 게 감사하다고 여겨질 정도고요. 이제 오늘 밤, 이제 다음 시장, 예, 다음 시장에서 어, 너무 급격한 하락이 나오지 않게 방어를 잘 해주는 게 중요하겠으나 지금 약세이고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그래도 하락 쪽, 약세 쪽에 무게를 두는 게 더 맞다고 보여집니다. 일단은 시장 지켜보고요. 특별히 굉장한 호재나 그런 부분이 없죠. 그래서 지속적인 약세가 있는 상황이고, 지금 화웨이 체포 관련해서 우려가 많았었는데 그 중국 입장에서는 예, 그건 무역 협상과 별개다라는 그런 입장을 표현하긴 했죠. 허나 그런 입장 하나에 완전히 상황이 뒤집힐 것 같진 않고 어쨌든 우려는 지금 계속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그래서 음, 좀 계속 예, 조심할 필요가 있겠고요. 추세가 완전히 반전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움직여도 예, 전혀 늦지는 않습니다. 너무 무리하지 말고 일단 약세라는 거 가정하고 움직이는 게 맞다고 보이고요. 상해 증시는 뭐 그럭저럭 괜찮게 움직이는 모습이었죠. 예, 보합 정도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어, 유럽 증시는 지속적으로 안 좋은 모습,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도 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 코스피 기관, 특히 코스피의 기관 방어, 기관 매수 방어가 인상적이고, 에, 최근 하락 시장에서 자주 나타나는 흐름이라 그랬죠. 외국인 매도와 코스피 기관 방어. 오늘 같은 경우는 코스닥도 기관계가 순매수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근데 이건 전체적인 부분이고요. 시장 자체는 특히 코스닥이 약세를 많이 보여줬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관련해가지고 어, 악재 이슈가 있으면서 뉴스가 있으면서 음, 전반적인 지수 하락 투심을 좀 악화시킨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하락 추세가 나온 이후에는 지속적으로 하락세가 계속되고 있죠. 그래서 약세가 지속적으로 계속되고 있고, 어, 코스피는, 아니, 코스닥은 한 육백오십 선 정도를 어느 정도 저항, 이제 지지, 예, 지지선으로 생각을 하면은 괜찮겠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슬슬 지지가 되고 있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이 정도는, 그러니까 시월 말에 나왔던 거는 과, 과투매폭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안 가는 게 좋습니다. 안 가는 게 좋고, 어, 한 이쯤에서 코스닥, 코스닥 같은 경우는 한 요 정도에서 지지받아주는 게 괜찮고, 코스피는 지금 이제 계속 방어 들어와 주면서 이쯤에서 저점 깨지 않고 지지받아주는 게 괜찮습니다. 근데 허나, 어, 약세라는 거, 그래서, 어, 빠른 반등을 해주지 못하고 시간만 흐르게 된다면 추가적인 하락도 염두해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어쨌든 간에 좋은 시장일 수가 없죠. 그래서 시장이 약세고 투심이 안 좋은데 좋은 시장일 수가 없고 여러 가지 안 좋은 이슈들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많이 힘든 시장이 지속되고 있는데, 어, 그 와중에 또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또 현금 보유라던가 비중 조절은 하락이 시작할 때부터, 예, 하락 시작될 때부터 수익 실현 및 현금 보유 및 그 비중 조절, 그러니까 새로 종목을 매수하게 되더라도 비중을 잘 조절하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저번 주부터 계속 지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어, 지금 약세 시장인 와중에도, 예, 기회가 많이 보이지 않아도, 어, 차근차근히 우직하게, 예, 나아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 주도적인 뭐 움직임 좀 살펴보고요. 뭐 짚어볼 게 많진 않은데 살펴볼 거 살펴보고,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지금 시장 트렌드에서 괜찮게 움직여주는 주식들, 예, 관심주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목 볼게요. 아난티. 어제는 아난티와 짐로저스 때문에 되게, 어, 소란스러웠었죠. 그래서 오늘 아난티 개별 호재는 충분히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아침 시작부터 강하게 해서 결과적으로는 힘을 잃지 않고 종가도 잘 마무리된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난티 너무 급격하게 올랐고 종잡을 수 없는 모습, 예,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한, 위험했죠. 그리고 대북주는 확실히 그 확대 해석할 필요까지는 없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점차적인 상승의 활기만 불어넣어줘도 상당히 선방하는 거라고 평가를 했었는데, 그런 활기조차 제대로 불어넣어주지 못하고 대북주는 전반적으로 어, 약세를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대북주는 에, 어제 말씀드렸듯이 에, 연초에 있을 북미회담이나 어, 김정은 방한에 대해서 다시 기대감이 에, 생길 때까지는 음, 어떤 약세 흐름이나 횡보 흐름 보여주다가 그때 이슈에 맞춰서 흐름 만들어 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뭐 아난티랑 그리고 어, 대북 이제 관광 관련한 주식인 팬스타, 예, 팬스타 엔터프라이즈, 예, 그리고 아난티 요렇게 아침에 강하게 움직여줬고, 아난티가 대표적인 거고 팬스타는 서브로 같이 움직여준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급이 더 약했죠. 그래서 종가도 약하게 마무리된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개별주들, 상승 기대주들, 관심주로 봐줄 만한, 예, 그런 주식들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라티알인데요. 보라티알은 이제 식약처 행정처분으로 영업정지 행정처분을 받았어서 이제 악재가, 예, 나왔던 적이 있었고요. 그리고 영업 재개가 어찌 보면은 호재죠. 예, 영업 재개되면서 이제 기술적인, 그러니까 갭을, 갭 하락을 다시 채워주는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으며, 최근에 품절주나 신규 상장주가 움직여주는 그런 흐름과도 연동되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어, 거래량이나, 예, 거래대금에 비해서는 굉장히 강한, 그리고 어, 변동성이 큰 움직임을 보여주죠. 예, 품절주는 보통 그런 식의 흐름을 보여주기 때문에, 어, 보라티알, 예, 오늘 움직여줬고, 어떻게 차후에 움직여주는지를 지켜보면서, 어, 수익 기회가 나오는지 일단 관심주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오펙트입니다. 어, 네오펙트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주인데, 최근에, 예, 방금 말씀드렸듯이 신규 상장주와 품절주가 좀 강세인 영향, 예, 그런 영향이 있어서 오늘 고가를 굉장히 높게 찍어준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종가도 좀 마무리가 됐는데 좀 높게 마무리가 된 모습이고요. 최근에 신규 상장주가 강세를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집단적인 수급이 가능하고 그런 변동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무작정 거래하기에는 위험하지만 일단 관심주로 넣어두고 괜찮은 자리, 예, 어떤 단기적인 수익 기회를 줄 수 있는지, 예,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오펙트, 어, 신규 상장주 중에는 오늘 가장 강하게 움직여준 주식이었습니다.
그리고 남화산업이 있습니다. 남화산업 같은 경우는 어, 신규 상장주로도 지금 움직여주고 있는 데다가, 신규 상장주 테마로서 움직여주고 있는 데다가 그 품절주로서도 평가를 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굉장히 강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제 상한가에 이어서 오늘도 어, 네오펙트와 함께 강한 움직임을 보여줬고요. 대유 에이피랑도 같이 강한 움직임을 보여줬으나 더 강하고 대표적인 건 남화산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남화산업 아주 강세를 확보한 모멘텀을 확보해준 모습입니다. 이건 최근에 시장 부진 때문에 어, 수급이 쏠리면서 나오게 되는 어떤 특별한 특이한 어, 그런 케이스, 그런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남화산업이 좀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는 그런 주도적인 예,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관찰이 좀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관심주로 볼 필요가 있겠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시장이랑 종목은 이 정도 살펴보면 되겠고요. 어, 섹터나 이런 것들 굉장히 예, 특별한 건 없었습니다. 상성바이오로직스가 좀 상승을 해줬다는 거. 근데 이제 거래 재개하면서 어, 상승해준 거는 어찌 보면 당연한 모습이고요. 그래서 시장이 어, 주도적인 예, 그런 강력한 수급을 모아주는 그런 섹터도 잘 없고, 그리고 불규칙하고요. 수급이 불규칙하고 힘이 들어오더라도 또 금방 잘 죽는 모습이고, 그러다 보니까 어, 매매 기준을 잡고 어, 매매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그리고 그런 괜찮은 기준을 가진 그런 종목들도 예, 적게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시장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음, 어쨌든 간에 여러모로 뭐 또 다른 개별 종목이나 뭐 보유 종목들도 있으실 테고 여러모로 힘든 모습이 지속되고 있는데 어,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요 올해 같은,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십이월까지도 지금 이렇게 예, 안 좋은 그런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데, 올해는 정말 안 좋았고, 예, 그래도 내년에는 더 잘 풀리길 바라면서 뭐 그럴 수밖에 없겠고요. 또 그렇다고 헛된 희망이나 뭐 억측을 하기보다는 일단 지금 시장 상황에 맞춰서 최대한 잘 대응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또 시장이 안 좋아도 또 나름대로 예, 살아나갈 방법은 다 있으니까 예, 일단 멘탈부터 잘 살리셔야죠. 예, 멘탈이 죽어버리면 그때부터는 예, 아무것도 못합니다. 예, 정말 아무것도 안 되고, 그 주식이라는 게 결국 마음 싸움이고 멘탈 싸움이고 여유 싸움이기 때문에 어, 한 번 더 예, 냉소적인 태도를 견지하자고 말씀을 드리면서 음, 오늘 마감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 오늘은 요 정도 보겠고요. 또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